왼쪽의 청약 일정 및 통계문 메뉴에서 분양정보, 경쟁률, 아파트 메뉴로 들어가세요. 오늘은 최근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부동산 시장 하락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배경 영상은 판교의 모습을 담아보았는데요. 중간중간 흥미있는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1년 9월 국토연구원에서 발표한 부동산 시장 소비심리지수, 주택시장 소비심리지수가 전월 대비하여 전국과 수도권 모두 하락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KB 자료에서도 지난주 10월 11일 기준 지역별 매수 우위지수 주간 차이를 보면 서울은 추세적 하락으로 매수 우위지수가 94.5로 100 아래를 밑돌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금리 인상, 대출 규제, 내년 대선, 환율 상승, 미국의 테이퍼링, 주택구입 부담지수 최고치, 거래량 감소 등의 이유로 최근 집값 하락에 대한 기사들이 심심찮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은 서울, 경기, 인천 위주로 주택 매수 심리 하락 전환, 10채 중 4채는 호가보다 낮게 거래되었다 응답, 금리 인상에 이자 부담도 변수, 대출 규제와 상승 필요에 따른 매수 심리가 하락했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기사들과 보도자료를 보면 현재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의 주택가격은 매수하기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모든 자산이 상승하면 하락이 있듯 지금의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오래 상승하였고 많이 상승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락의 가능성도 많이 열려있는 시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하락에 대한 기사들이 보도되고 자주 접하게 되면 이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데 좀 떨어지면 사야 하나? 내가 사고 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며 심리가 움츠러들곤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오를 만큼 오를 가격은 이제 곧 하락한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더 상승한다고 생각하나요? 사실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주택가격 또한 오를지 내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폭등한다, 폭락한다, 상승한다, 하락한다 라고 호도하는 사람들은 마치 미래를 안다고 하는 것과 같은 거죠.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리치날다는 이렇게 오를지 내릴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주택시장의 현재 상황을 판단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분양 주택 물량입니다. 얼마 전 소개드린 영상에서 보았듯 미분양 주택 현황은 아파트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고스란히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오른쪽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꼭 확인하세요.
미분양 주택이 늘어나고 그 추세가 계속 쌓이는 방향으로 지속되면 아파트 가격은 무조건 하락하게 됩니다. 그럼 서울의 미분양 주택은 어떤 상황인가요? 서울의 미분양은 55가구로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경기도는 어떤가요? 경기도도 미분양 물량은 789가구로 역대 최저의 구간이며 거의 미분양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인천은요? 인천 또한 339가구로 역대 최저점이며 미분양 가구가 거의 없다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이렇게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의 미분양은 역대 최소이며 이런 상황에서는 주택가격의 하락이 발생하기는 힘듭니다. 어떤 분은 미분양 주택은 가격의 후행 지표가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미분양 물량은 금리 인상, 대출 규제, 주택구입 부담지수 최고치 등등등의 모든 요소가 반영되어 부동산 시장에 나타나는 후행의 결과물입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부동산 시장의 심리가 얼어서 신축 아파트를 분양했는데도 사람들에게 외면받는다는 증거인 것이죠. 미분양 물량이 후행 지표라면 미분양 물량보다 조금 더 빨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그것은 청약 경쟁률입니다. 아파트가 분양을 하고 청약 경쟁률이 저조하거나 좋지 않으면 이것은 미분양 물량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아파트 가격의 하락을 확인하기 위해 지역별 청약 경쟁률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청약 경쟁률 확인은 청약홈에 접속하고요. 왼쪽의 청약 일정 및 통계문 메뉴에서 분양정보, 경쟁률, 아파트 메뉴로 들어가세요. 여기서 화면 중앙의 공급지역 전체 메뉴에서 지역을 선택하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분양한 아파트 단지들에서 청약 경쟁률이 좋지 않거나 미달 상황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예의주시해야 할 시기가 된 것이죠. 단 세대수가 너무 적은 곳은 제외하고 보세요. 2021년 10월 현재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의 미분양은 제로에 가까우며 청약 경쟁률 또한 높은 상황입니다. 청약 경쟁률이 높다는 이야기는 매수 심리가 살아있다는 의미이며 이는 곧 부동산 시장의 수요 심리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또한 수요가 살아있는 시장에서 청약 경쟁률과 미분양이 늘어나기 위해서는 공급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은 가공급 이야기는 어려운 시점입니다. 주택가격이 오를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다만 지금은 가격이 하락하기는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더 오를 수도 있고 오르지 않고 정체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가요? 부동산 소비 심리지수나 KB 매수 우위 지수의 하락 전환, 대출 규제, 금리 인상 등 여러 악재들과 혼란스러운 기사들 속에서 나름의 기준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리치날다와 함께 부동산 셀프 다마고치 자본주의에서 살아남기를 함께 하실 분들은 유튜브 구독, 알림, 좋아요 하시고 함께 부자 되세요.
여러분의 부의 날갯짓을 응원합니다. 안녕.